얘들이 심하게 하면 육지로 올라온다고 저것들이.
어,
그래서 탈출을 못하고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육지로 올라와갖고 탈출을 못하고.
어머머머. 그냥 죽어버려요?
아니죠. 기어서 나가죠, 저것들이.
아이고. 나온다고요? 그래서 몸부림치는 거. 선생님, 아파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이게 산란을 하려고 하니까 아파서 몸부림칠까요? 우리 선생님이 좀 잘 아시겠네.
얘들이
응.
알을 10만 개씩 낳거든요.
그렇게 많이 나요?
예.
한 번 날 때요?
예. 한 번 낳을 때 10만 개씩을 낳아요.
어,
그러면 수컷이 뒤를 따라다녀요.
어. 왜? 먹으려고?
수컷이 뒤를 따라다니는 이유가 먹으려고 따라다니겠어요?
<laughs> 어머머머머머!
수컷이 뒤에 따라다니는 게 먹으려고 따라다니겠어요?
아니, 나쁜 놈들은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 아니.
그러면은 따라다니는 이유는 뭐예요?
번식을 하기 위해서 따라다니는 거지.
그럼 산란을 하자마자 번식을 한대요?
그럼요. 산란하자마자 번식을 하는 거죠.
웃기다.
예?
아니, 그래도 물고기도,
그래서 저렇게 악착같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뒤에.
참, 신기하네. 선생님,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선생님은 종교 있으십니까?
불교 다녀요. 송광사.
아, 그래서 우리 담임 강사님이.